아시겠사옵니까?
좀 더 화사한 곳이 없을까? 막 터진 봄개나리 마냥 화사한 것 말이야.
중전마마의 화사함이 어찌나 넘치는지 산야의 꽃들도 부끄러워하겠습니다. 결코 장수건의 미색에 뒤져 전하께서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시 단장하겠네.
어찌 그러시는지.
나라의 국모가 화려하게 치장하고 나선다면 고단한 백성들에겐 반감을 심어줄 수도 있는 일. 어쩌면 전하의 박대를 받고 있는 내가 끝까지 놓치면 안 되는 것은 백성들의 민심일 게야. 처음부터 다시 검소해 보이면서도 단아함은 잃지 않게 모두 바꾸게.
한산에서 진상된 모시로 만든 옷인데 어떠냐? 곱지?
마마께선 화려한 색도 잘 어울리시지만 이리 흰 옷도 참으로 잘 어울리십니다. 허면 오늘 능행 때 이 옷으로 입고 가실 겁니까?
아니, 모두가 기대하는 대로 요란하게 입어줘야지.
그래도 차라리 이번엔 이리 단아하게.
왜? 전하를 홀린 요부라고 욕을 먹을까 싶어서? 백성들 사이엔 벌써 그리 다 소문이 퍼졌다면서. 어차피 어찌 단장을 해도 요부구설은 피할 수 없을 바에야 즐겨야지. 하면 가자.
수건마마, 어디 편찮으세요?
며칠 전부터 계속 현기증이 있는 것이
그래갖고 능행을 어찌 가요? 의관 불러올까요?
아무래도 그래야 할 듯 싶어.
대비마마,
요양봉군 오셨습니까?
연이 둘인 걸 보니 전하께서는 나중에 출발하시나 봅니다.
아니요. 같이 출발할 것입니다. 연은 나와 중전이 탈 것이고 장수건은 지체가 낮아 말을 타고 가지요. 우리 주상 또한 말을 타고 갈 것입니다.
아니, 장수건이 같이 가게 됩니까?
그게 그리 됐습니다. 허나 염려 마세요. 왕실의 관례상 왕후까지는 연을 타고 종이품 수기까지는 가마를 타지만 그 이하의 후궁들은 말을 타게 되지요. 종일 먼지를 다 뒤집어 쓰고 어찌 주상 앞에 어여쁜 꼴을 보이겠습니까?
말이라, 왕실의 관례가 그러하다면 반드시 지켜야겠지.
대궐에 멀찍이 떼어놓는 것이야 못하겠지만 내가 따라갈 것이니 염려 푹 놓으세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요? 혹 큰 병이라도.
맥이 잡히는지라.
맥이라면
활맥이옵니다.
활맥이라면 혹시...
감축드리옵니다, 숙원마마. 회임을 하신 듯하옵니다. 속히 의관 영감께 보고하고.
아니, 잠깐만. 아직은 함구하여 주시게.
마마의 회임은 나라의 큰 경사인데 어찌.
내 전하께 제일 먼저 말씀을 올리고 싶어서 그러네. 해서 아직은 아무도 몰랐으면 하네.
예? 아, 예. 마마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가마를 타고 가니 큰 무리는 없을 것이야. 주상전하께 먼저 말씀드리기 전까진 비밀로 해야지.